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소개해드릴 상품은 따끈따끈한 신작 기동전사 건담 복수의 레퀴엠에 등장한 HG 자쿠투 F형 솔라리 탑승기입니다. 이야, 건담이 오티티로 나오게 될 줄이야. 상품 이름에서도 눈치채셨겠지만 작품 배경이 기동전사 건담과 동일한 일 년 전쟁 중에 유럽 전선이고 지온군의 입장에서 이야기를 전개하고 있다고 해요. 지온군이 주인공인 작품이 몇 없는 만큼 기대가 무지되는데 과연 복수의 레퀴엠 버전 자쿠투 F형은 어떤 어레인지가 적용됐을지 지금 바로 저와 함께 확인해 보시죠. 먼저 구성품으로 자쿠투 F형 솔라리기 본체, 자쿠 머신건, 히트호크, 무장거치용 attachment, 액션 베이스 체결용 attachment, 편상태의 왼손과 자쿠 머신건용 오른손으로 구성돼 있습니다. 계속해서 외관을 살펴보면 앞, 옆, 뒤, 옆, 다시 앞. 프로포션에서 신선함과 이질감이 동시에 느껴지는데요. 직선형의 건담, 곡선형의 자쿠라는 공식을 깨고 직선의 이미지를 더 부각시켜서 직선과 곡선을 혼재시켰어요. 그렇기 때문에 기존에 없는 신선한 맛이 탄생된 것 같고 한편으로 또 이질감도 느껴지죠. 거기다가 전반적으로 이 상체는 커진 데 반해 머리는 작아졌어요. 어, 왠지 어색한데 느낀다면 아마 이 부분 때문일 거예요. 하지만 그런 이질감도 무색해질 정도로 원작 재현, 디테일 구현에 많은 공을 들인 프라모델인 건 부정할 수 없습니다. 지상전을 상정한 이 브라운, 브라운의 메인 컬러에 와인색의 쉴드, 그리고 가동부에는 그레이 컬러가 사용됐어요. 흙먼지, 모래먼지 같은 각종 더러움이 있어도 켜켜이 쌓여도 위장으로 활용할 수 있는 이 낮은 채도의 색들이 채용이 됐고요. 또 이 자쿠의 파일럿인 솔라리가 대장으로 있는 레드 울프 부대의 엠블럼이나 아니면 이런 발톱을 표현한 실, 그리고 전투의 흔적을 표현한 요런 실들, 이런 실들이 단순 조립만으로도 극중 모습을 거의 흡사하게 재현할 수 있게 해줬습니다. 간단히 조립만 즐기는 분들한테는 이런 포인트들은 너무 반갑죠. 디자인적인 부분도 놓칠 수 없습니다. 두부 측면에 장착된 이 트윈 안테나의 위치가 독특해요. 트윈 안테나 하면 저는 자쿠 캐논이 떠오르는데 위치는 요 뒤통수였죠. 그런데 점점 앞으로 나오더니 측면에 자리 잡았습니다. 요거 나중에 이마 정중앙에 모여서 V자 모양으로 꺾어지는 거 아닌가 모르겠어요. <laughs> 그리고 양 어깨 쉴드, 아, 이번엔 디자인이 가장 크게 바뀐 부분 중 하나라고 생각되는데요. 단순한 면이 아니라 이렇게 양각 디테일을 사정없이 집어넣어서 심심하지 않게 했어요. 쉴드 끝에 달린 이렇게 세문의 기관총과 그리고 사이사이 뾰족하게 튀어나온 이런 스파이크 디자인까지 지상전, 특히 근접 전투에 특화된 무장이라 더 강해 보이고, 이런 모빌 슈트가 실제로 전투뿐만 아니라 뭐 진지 구축에서 사용될 거란 말이죠. 그때 이렇게 이걸로 뭐 땅을 파거나 하는 그런 작업에서 쓰일 것 같은 인상을 뿜어내고 있습니다. 잘 보이지 않는 쉴드 뒷면에도 이렇게 디테일을 담아놨어요. 적용이 전부 다 됐고요. 여기에 손잡이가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손잡이가. 이걸 쥐고 스파이크를 이렇게 찔러 넣는다. 아, 요런 이미지 이제야 확 잡히네요. 예, 그리고 반대쪽 쉴드는 두, 두 겹으로 이렇게 두 겹으로 층이져 있는데 이 스파이크가 원뿔이 아니라 각뿔이에요. <laughs> 이런 사소한 디테일이 정말 실제로 이런 모빌 슈트가 있을 법하다. 아, 그런 이미지를 구현해내는 거거든요. 그리고 다리의 동력 파이프도 많이 바뀌었습니다. 요거 보시면은 하나의 파이프가 아니라 무릎 측면에 브릿지를 넣어서 위아래 파이프를 연결했는데요. 파이프를 따라 에너지가 이렇게 전달된다는 그런 이미지가 자연스럽게 떠올라서 또 설승, 설득력이 생겼어요. 아, 그리고 무릎을 이렇게 굽히면 안쪽에 보이는 이런 디테일, 이런 디테일도 놓치지 말고 맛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대망의 몰드. 자, 몰드는 사실 뭐 정면, 다리 정면 보세요. 야, 그리고 뒷면도 있습니다. 뒷면도, 야, 뒷면은 뭐 전체적으로 몰드가 진짜 와, 살벌해요. 어, 자, 제품 전체가 패널 라인으로 덮여있다 해도 무방한데요. 이런 디테일 사실 없어서 우리가 보통 추가하는 게 보통이잖아요. 그런데 이 복수의 레퀴엠 자쿠는 그럴 틈을 주지 않습니다. 이미 새겨져 있으니까. 게다가 이런 돌기 디테일 자세히 보시면 이런 거 튀어나와 있는 돌기 디테일이 요소 요소에 다 이렇게 새겨져 있어요. 다리도 보면은 요런데 이런 것들도 저희가 뭐 프라판 아니면 detailer parts 써서 추가하곤 하잖아요. 근데 이거 보세요. 사출로 전부 다 표현을 해줬습니다. 아, 너무 고맙죠? 이러면은 진짜 간단하게 웨더링 연습만 조금 해도 멋진 자쿠가 탄생될 거예요. 크, 좋다. 자, 그럼 이제 가동을 살펴볼게요. 목은 위쪽만 볼 조인트로 돼 있어서 이렇게 뭐 회전, 자유로운 가동 다 움직여지고 앞 뒤로는 이렇게, 앞 뒤로는 이렇게 움직여집니다. 그리고 어깨는 앞쪽으로 나오는 이렇게 가동폭이 이만큼이에요. 사실 큰 편은 아닌데 여기서 아쉬운 거는 이게 뭐 위아래로 움직이는 볼 조인트가 아니어서 이 정도만 움직여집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팔과 연결돼 있는 요 부위는 또 볼 조인트가 돼 있기 때문에 앞으로 꺾고 나와도 조금 더 이렇게 꺾을 수가 있어요. 요런 가동, 이런 가동 정도 있다라는 거 파악, 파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몸통은 복부 파츠에 따로 볼 조인트로 연결이 돼 있어서 이렇게 한번 꺾어서 앞으로 숙여집니다. 그리고 뒤로도 이렇게 젖혀지고요.
자, 그 다음에 볼 조인트이기 때문에 좌우 회동, 아, 자, 좌우 회전, 좌우 회전도 이렇게 가능합니다. 팔꿈, 아, 팔은, 네, 팔은 이렇게 들면은, 아머를 들면은 살짝 들어서 약 한 백팔십 도 정도로 이렇게 들려지고요. 팔꿈치는 굽히게 되면 이중관절이어서 전부 다 굽혀지고 손목은 볼 조인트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프론트 스커트는 여기 앞부분, 여기 앞부분이 앞으로 이렇게 움직여져요. 그래서 위로 끝까지 들어 올릴 수가 있고 아래에서 넣으면은 다리를 들어 올릴 수가 있는데 다리는 그냥 들면은 이렇게 이 정도까지만 올라가지만 고관절을 이런 식으로 내릴 수가 있습니다. 고관절을 살짝 내려서 이 상태 그대로 올리면은 네, 다리가 사이, 스커트 사이로 이렇게 또 올릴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무릎은 이렇게까지 완전히 접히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발목은 살짝 뽑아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뽑아내면은 뒤로는 또 이만큼 젖혀지고 앞으로는 이렇게 굽혀집니다. 그리고 이 발 부분만 볼 조인트로 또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각도 조절이 손쉽게 돼요. 그리고 여기 앵클 가드, 이 앵클 가드도 이런 식으로 움직여집니다. 자, 가동은 한 이 정도로 이제 살펴보고 계속해서 포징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이번에도 역시나 두 가지 포징을 준비했습니다. 하나는 자쿠 머신건을 활용한 원거리 포징, 그리고 하나는 히트호크를 활용한 근거리 포징인데요. 자쿠가 무기 종류가 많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가동 범위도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니기 때문에 할 수 있는 한도 내에서 최대한 멋진 포즈, 멋진 가동을 좀 찾아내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찾은 거는요, 일단 먼저 원거리 포징, 어, 여기 있는 이 어깨 부분, 여기를 어깨 안쪽으로 이렇게 견착을 해줄 거예요. 몸통에 딱 붙여서 견착을 이렇게 해주고요. 그리고 쉴드도 잠시 이렇게 해주고, 시선은 살짝만 꺾어주고, 그리고 자쿠들 머리 아래에 보면은 모노아이를, 모노아이의 방향을 바꿀 수 있는 요 조인트가 있지 않습니까? 요걸로 살짝 모노아이의 방향을 이쪽으로 조절을 해줄게요. 이렇게. 그러면은 고개를 너무 옆쪽으로 돌리지 않더라도 시선을 줄 수가 있, 있으니까 요게 또 자쿠의 이런 매력인 거죠. 요렇게. 요 정도만 해도 시선과 총구 방향을 일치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쪽 팔은 살짝 뒤쪽으로 보내줘서 여기 리어 스커트에다가 히트호크를 장착을 할 거예요. 그래서 이 상태 그대로 히트호크를 뽑아내는, 뽑아내는 장면을 이렇게 연출을 할 거고요. 그리고 몸통, 몸통이 이제 앞으로 숙여지는 이 가동 범위가 가능하니까 레퀴엠 자쿠는 이렇게 최대한 숙여주겠습니다. 그리고 이 프론트 스커트, 자쿠 계열들 보면 프론트 스커트와 사이드 스커트가 어, 있는데, 나뉘어져 있는데, 프론트 스커트를 이렇게 들게 되면은, 들게 되면은 아래쪽 공간이 좀 많이 비어 보여요. 그래서 이게 굉장히 어색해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다리를 이렇게 들더라도 프론트 스커트 위로 드는 게 아니라 사이드 스커트와 프론트 스커트 사이 이쪽 공간을 활용해서 이렇게 다리를 넣어주게 되면은 최대한 빈 공간이 안 보이면서 어색하지 않게 좀 멋진 자세를 잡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레퀴엠 자쿠는 또 발목, 이 발목이 이렇게 옆으로도 돌아가니까 이거를 활용해서 이렇게 좀 다리를 넓게 벌려도 안정적으로 바닥에 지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 반대쪽 다리도 사이드 스커트를 이렇게 들어 올리고 그 사이에 다리를 넣어주고 발목도 이렇게 꺾어서 각도를 조절을 해줄게요. 몸통은 이렇게 대각선을 꺾는 것보다는 저는 꺾는 것보다는 이렇게 옆쪽으로 그냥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항상 그렇듯이 큰 틀을 잡고 미세 조정을 하면 되는데, 전 여기서 뭐 쉴드 방향 정도만 좀 팔을 이렇게 들고 쉴드 방향을 바꾸고 여기 이쪽 공간을 채울 수 있게 바꾸고 다리도 발목 조절을 하고 그리고 뒤에 히트호크를 장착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쪽으로 딱 꽂아 놓은 상태에서 여기서 손만 이렇게 잡을 수 있게, 어, 여기 손은 역으로 잡아도 되고 정방향으로 잡아도 돼요. 요거는 이제 취향껏 저는 정방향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사이에 이렇게 넣어주고 가동 범위를 활용해서 넣어주고 시선 총구 방향 일치하는 거 딱 보여주고 차밍 포인트로 그냥 이렇게 직선이 아니라 대각선으로 싹 꺾어주면은 그래도 더 역동적으로 보이죠. 자, 이러면은 멀리서 봤을 때 이런 느낌, 이런 느낌으로 자쿠 머신건으로 이렇게 사격을 하면서 동시에 근거리 무기인 히트호크까지 딱 손에 가 있는 이런 포징이 완성이 됐습니다. 가까이서 보면은 이런 느낌이고요. 이런 느낌이고 멀리서 봤을 때 이렇게, 그리고 바닥에 두면은 이렇게 잘 서 있습니다. 네, 잘 서 있습니다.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액션 베이스 없이도 충분히 멋진 포징이 첫 번째로 완성이 됐습니다. 이렇게 나오고요. 계속해서 두 번째 포징, 근거리 포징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쪽에 있는 손 자쿠 머신건을 빼주고 쉴드, 쉴드에 있는 이 스파이크를 활용을 해줄 거예요. 자, 그대로 원상태로 돌려주겠습니다. 이번에는 반대쪽 손에는 이 히트호크를 쥐어줄 거예요. 자, 자, 여기에서 허리가 앞으로 숙여져 있는 상태 그대로 두고요. 이번에는 몸통을 이쪽으로 꺾어주겠습니다. 그리고 다리는 모아서 어, 이번엔 좀 역동적이기보다는 좀 있을 법한 움직임, 있을 법한 움직임을 좀 표현을 해볼게요. 자, 고관절이 아래로도 연장이 되잖아요. 그래서 이쪽 다리의 고관절은 그대로 두고 뒤쪽 다리만 살짝 연장을 해서 뒤로 보내주겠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살짝 꺾어주세요. 그리고 이쪽 다리도 안쪽으로 살짝 꺾고 발목은 이렇게 바깥쪽으로, 그리고 이쪽은 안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바깥쪽으로, 이건 이렇게. 그래서 딱 섰을 때 우리 사람이 걷는 것처럼 다리 모양이 딱 나올 수 있게 조절을 해줄게요. 이렇게, 이렇게. 정면에서 보면은 이런 느낌이 되겠죠. 이런 느낌으로 바닥에서 딱 설 수 있게끔, 이렇게 설 수 있게끔 조절을 해주고요. 그리고 자쿠의 모노아이, 모노아이 방향을 이번에는 또 반대로 해주겠습니다. 반대로, 자, 이번에는 여기서 이쪽으로 방향을 이렇게 바꿔줄게요. 너무 가면은 또 여기 옆에 이렇게 걸쳐서 안 보이니까 살짝만 조금 더 중간 쪽으로 이렇게 좀 조절을 해주고요. 고개도 너무 이렇게 돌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가운데 살짝 조금만 틀어서 여기에서 시선이 이쪽으로 보게끔 네, 위치를 해줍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손잡이 핸들이 있으니까 요거를 앞쪽으로 빼서 여기에 이렇게 주먹선이 있습니다. 요거 껴줄게요. 이거를 껴주고 반대쪽 손에는 히트호크를 쥐어주겠습니다. 자, 이게 어, 조인트가 막 딱 끼워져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조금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아예 이 손잡이 부분을 분리해서 끼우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 자, 이렇게 끼우고 그대로 손을 꽂아주겠습니다. 아, <laughs> 결국에는 이렇게 되는군요. 네, 괜찮습니다. 이렇게 해서 손 방향까지 딱 끼워주세요. 이렇게 끼워주시고, <laughs> 오늘따라 잘 안 되네요. <laughs> 자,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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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잡이를 이렇게 음, 꽂아두고 손을 이렇게 네, 끼워 놓겠습니다. <laughs> 네, 네, 됐어요. 자, 그리고 이 상태에서 여기 위쪽 공간이 여기가 좀 비어 보이니까 팔 방향 각도를 이렇게 틀어줄게요. 자, 지금 카메라 각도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그래서 이쪽 공간이 조금 채워져 보이게끔 각도 조절을 이렇게 해주고 고개 위치 조정하고 반대쪽 팔도 어깨를 살짝 앞으로 딱 빼서 이쪽 공간이 스파이크로, 스파이크 쉴드로 채워져 있게끔 위치를 해주고요. 반대쪽 손엔 히트호크를 쥐어 주겠습니다. 여기서 손에 히트호크를 딱 꽂아주면은 네, 이제 이쪽도 준비가 돼 있고, 그리고 이제 미세 각도 조정 앞쪽으로 하고 손목 이쪽 공간이 좀 팔로 채워질 수 있게 살짝 굽혀주고 아래쪽으로 히트호크를 조금 내려주는 느낌. 이렇게 시선 이렇게. 그러면은 자, 멀리서 보면 이런 느낌입니다. 고개를 이렇게 해서 여기에 좀 파이프랑 좀 가, 보이게끔 이렇게 좀 위치를 해볼게요. 그러면은 네, 이런 느낌이에요. 요 각도가 조금 어색하네요. 팔만 좀 살짝 조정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어, 주먹 살짝 이렇게 보이면은 더 좋을 것 같아요. 이런 느낌. 네, 이런 느낌으로 뭔가 이렇게 딱 걷는 와중에 무기를 쥐고 걷는 와중에 스파이크 쉴드를 공격하기 위한 딱 그런 장면을 연상시키기 위한 이런 포징을 좀 해봤습니다. 이런 느낌이고요. 요거 그 상태로 베이스 사용 없이 바닥에 이렇게 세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발목 각도 조절이 되는 키트들이, 키트들이 이렇게 베이스 없이도 충분히 자립할 수가 있으니까 이런 또 좋은 점이 있습니다. 이거를 적극 활용하면은 또 멋지게 또 건담 이엑스와 함께 또 함께 뭐 더블로 포징도 할 수 있으니까 이런 점들 한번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HG 자쿠투 F형 솔라리 탑승기 복수의 레퀴엠 재밌게 보셨나요? 작품 안에서도 모래먼지 날리며 폭발의 융해, 현실의 모빌 슈트가 있다면 이런 식이지 않을까라는 의문에 어느 정도 답이 된 것 같아요. 그리고 건프라에서도 영상에서 보여준 리얼한 모빌 슈트의 모습을 잘 구현한 것 같습니다. 가끔가다 문득 이국적인 요리가 끌리는 것처럼 복수의 레퀴엠 한번 경험해보시면 어떨까요? 저는 그럼 또다시 다른 상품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들 다음에 만나요. 안녕!